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1장 1절부터 8절입니다. 레위기 11장 1절부터 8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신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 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아멘. 레위기 1장부터 10장까지는 제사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까지 이르러서 제사에 대한 내용을 많이 다뤘고요. 11장부터 15장까지는 생활에 관련된 법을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오늘은 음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음식 중에서 어떤 음식은 먹을 수 있고 어떤 음식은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런 게 있죠. 임신한 여자가 오리고기를 먹지 말아라. 아기가 태어나면 오리처럼 뒤뚱뒤뚱 걸을 거니까 오리고기를 먹지 마라. 오징어라든가 문어를 먹지 말아라. 왜냐하면 뼈가 물러진다. 뭐 이런 옛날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남자들이 주방 일을 관여하거나 음식 일에 관여하면 어머니들이 아버지들한테 막 쏘아붙이죠. 왜 여자들이 하는 일까지 간섭하고 참견하냐고. 자, 근데 우리 하나님은 다릅니다. 우리 창세기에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신 위대하신 크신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먹는 것까지 하나하나까지라도 간섭하시는 참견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세심하시고 섬세하신 하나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 6장 30절입니다. 오늘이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주님이 질타하시죠. 우리 하나님은 들에 있는 풀 한 포기도 하나님이 입히신다. 자, 여러분 믿음이 되시면 다 같이 아멘 하겠습니다. 또 우리 마태복음 10장 29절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자, 우리 믿으면 다 같이 아멘 하겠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관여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도 관여하세요. 또 마태복음 10장 30절 너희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머리털까지 세십니다. 머리털까지 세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우리 앞에 살펴봤죠. 출애굽기 2장 23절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신다. 24절에 고통 중에 내는 소리를 들으신다. 출애굽기 6장 5절에 신음하는 소리를 들으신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 가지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기도해요. 저는 어저께요, 저희 집사람이랑 같이 그 건국전쟁을 봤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나오는 영화. 근데 우리나라가 해방되고 나서 정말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혼란하더라고요. 이념이 충돌하고 좌파 우파가 충돌하고. 근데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어떤 이념적인 있었는지 미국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대상으로 그 8.15 해방이 됐는 여론조사를 했는데 어떻게 나왔냐면 우리나라 국호, 나라 이름을 어떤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두 개를 줬어요. 첫째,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두 번째, 대한민국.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했는데 세상에 우리나라 국민의 90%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라고 찍었어요. 우리나라가 어마어마하게 극심으로 혼란, 막 데모하고 그 다음에 전국에서 방화 사건이 일어나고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혼란했어요. 근데 저 북한은요, 소련제 탱크, 그 많은 탱크를 가져오고 그 많은 무기를 가져와가지고 쫙 진열하는 상태였어요. 거기에다가 1949년 6월 달에 미국이 철수하자마자 1년, 정확하게 1년 뒤에 북한이 쳐들어왔습니다.
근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그렇게 국민들의 생각도 저쪽으로 치우치고 나라가 그렇게 혼란했는데 우리 지금 이 자유 대한민국을 건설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정착하고 이 나라가 이렇게 경제가 발전할 수 있던 것은 저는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전체에 흩어져서 기도하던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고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셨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키신 거예요. 정말 어떤 사람들의 정신 수준, 그때 당시의 사회 구조, 어떤 것 하나라도 우리나라가 이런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렇게 자유 대한민국 지켜가는 그 과정을 보면서 저는 어저께 눈물이 막 났습니다. 아, 이 대한민국에 있는 이 남한에 있는 그 6.25 전쟁을 통해서 북한 평양에 갇혀가지고 못 내려오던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 중에 그렇게 많았다고 하잖아요. 전쟁을 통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밑으로 내려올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그 많은 성도들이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강하게 느낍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진짜 우리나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저는 뭐 좌든 우든 여당이든 야당이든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체제를 흔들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헌법을 건들면 안 돼요. 우리나라 헌법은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라고 헌법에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려는 세력이 있다 그러면 여당이든 야당이든 간에 우리 여러분 싸워야 됩니다. 우리 기독교는 우리나라 이 현재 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정말 자유를 누리면서 그 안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전도할 수 있고 마음껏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근데 요즘에 차별금지법이라는 법이 있어요. 지금 국회에 계류되어서 통과되지도 않습니다. 왜? 여기 이게 통과가 되면 이 차별금지 당연히 하면 안 됩니다. 저도 반드시 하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장애인들 차별하면 될까요? 안 됩니다. 동성연애도 차별하면 될까요? 안 됩니다. 그들도 우리가 다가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게 만들 수 있도록 전도의 대상이고요, 껴놔야 될 대상이지 너 동성애 한다고 그래서 몰아내고 손가락질하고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영혼이든지 다 받아들여야 돼요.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라고 그래서 흑인이 우리 교회에 오면 너는 안 돼 하면 됩니까? 안 되죠. 인종이나 차별 금지하면 안 됩니다. 장애인 금지하면 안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법으로도 이런 사람들의 인권은 얼마든지 보호를 받습니다. 근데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이단을 이단이라고 못해요. 만약 제가요, 저희 교회 저 뒤에다가 신천지 못 들어오게 푯말을 붙여놨습니다. 저희 그 침례교단에서 공지가 내려왔어요. 저거를 붙이는 것과 안 붙이는 것 차이는 하늘과 땅이래요. 왜 그렇습니까? 물어보니까 신천지가 우리 교회에 들어와서 훼방을 놓거나 방해를 놓죠. 그러면 요즘에 신천지 그 완전히 나쁜 놈들이 교회에 쳐들어가 가지고요, 교회 예배를 방해 놓습니다. 예배 시간에 새벽 예배 와가지고 누워버리고, 예배 시간에 와가지고 막 노래를 부르고 막 소리를 질러요. 당신 왜 그래? 왜 그랬습니까? 그러면 아니 당신이 우리 신천지 이상한 말 했잖아요. 먼저 시비를 걸어놓고 무슨 말 하냐고 막 그렇게 따집니다. 예배 방해, 업무 방해거든요. 근데 저 뒤에 푯말을 딱 붙여놓으면 저게 법적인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저게 우리가 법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재판에 가면 이긴다는 거예요. 근데 적어도 없이 우리가 만약 한다 그러면은 재판에서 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섭잖아요. 이단을 이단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다른 종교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말을 하잖아요. 그 차별금지법에 걸립니다. 그 다음에 교회에서 동성애는 죄입니다. 로마서 1장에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고 여자가 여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한다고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이 말을 교회에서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됩니까? 더 무서운 거는 거리에서 전도하면 다른 종교에 대한 피해를 준다고 전도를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영국에서 어떤 목사님이 거리에서 전도하다 붙잡혀갔죠. 러시아에서는 거리에서 전도하는 거 법적으로 못합니다. 일본은 확실한지 제가 모르겠지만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일본도 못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거리에서 여러분 전도 못해요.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 차별금지법 통과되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 기독교 전체적으로 이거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 큰 목사님들이 국회 앞에서 이 푯말을 두고 2년 전인가 3년 전에 막 1인 시위를 하셨어요. 큰 교회 목사님들이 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무서운 겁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진짜 우리 기도하셔야 됩니다. 정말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만 예수 잘 믿고 갈 수 없잖아요. 우리만 예수 잘 믿고 떠나버리면 우리 자식들이 있잖아요. 자식들 세상에서는 만약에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그런 세상 전도할 수도 없고 교회에 모이는 것도 이제 눈치 봐야 되고 신고해야 되고, 여러분 이런 세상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정말 두렵습니다. 우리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탄식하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 우리 하나님께서 그 평양에서, 북한에서, 남한에서 그 어려운 우리나라 8.15 해방이 되고 나서 6.25 전쟁, 정말 그 복잡한 시절에 어느 가능성 하나도 없더라고요. 우리나라 그때 당시 사회 구조가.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이 남한의 이 자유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우리 여기에서 이렇게 기도하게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그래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지키기 위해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정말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저도 우리가 새벽 기도할 때 세 가지 항상 기도했잖아요. 개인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사랑하는 영혼들, 또 나라 사랑하는 영혼들 위해 기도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했잖아요. 오늘부터 또 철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음식까지도 이렇게 하셨느냐? 왜냐? 하나님은 너무너무 세심하신 하나님이신데, 어떤 성경학자가 이렇게 적었더라고요. 이 레위기 11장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음식 중에서, 자, 짐승을 보면은요, 소를 보십시오. 소를 보면은 이 발을 보면 발이 이렇게 굽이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굽이. 그리고 앉아있을 때 가만히 이렇게 보면 음식을 끄집어내 가지고 되새김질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짐승 중에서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하는 음식, 이 짐승은 잡아먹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둘 중에 하나라도 안 하면 잡아먹어서 안 돼요. 자, 돼지를 보십시오. 돼지는 굽이 어떻습니까? 굽이 갈라져 있잖아요. 근데 뭘 못합니까? 되새김질을 못하기 때문에 먹어서는 안 돼요. 토끼라든가 사반이라든가, 사반은 우리가 오소리라고 그러거든요. 낙타도 잡아먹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낙타는 되새김질을 하지만은 굽이 하나입니다. 원굽이에요. 갈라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잡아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잡아먹을 수 있는 것은 소, 양, 염소, 노루, 사슴, 이 정도 짐승들은 잡아먹을 수가 있었대요. 자, 그리고 우리가 물고기 중에서도요. 물고기 중에서 반드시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지느러미가 이렇게 위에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몸에 비늘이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있는 물고기는 잡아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새 중에서 사체를 먹는 새는 먹으면 안 돼요. 사체, 죽은 이렇게 짐승 시체를 가까이 가서 이렇게 잡아먹는 새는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독수리라든가 솔개라든가 부엉이라든가 이런 것은 먹어서는 안 됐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주공까지도 만지면 안 됐습니다. 자, 우리가 이 성경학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먹지 말라는 음식들 조사해 보니까 다 한결같이 몸에 안 좋은 것이더라.
이 몸에 기름기가 많이 끼게 만들고 혈관을 막는 그런 음식들이 많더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사실은 먹지 말라 한 측면이 있다. 그분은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또 어떤 해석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먹지 말라는 대부분의 음식들은요, 당시에 이방인들이 제사 지낼 때 그들의 신에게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이 서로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밥상머리에서 서로 이렇게 교제를 하잖아요. 사람이 밥상머리에서 음식을 먹으면서 서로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친해지잖아요. 가까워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방인들과 섞이게 되고 이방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음식을 먹지 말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 딱 한 가지 이유가 있다고 그러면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밑에 44절, 45절을 보겠습니다. 자, 44절, 45절. 자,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거룩입니다. 거룩은 무엇입니까? 구별이죠. 그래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되새김질하는 짐승을 먹으라 하신 것은 우리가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끊임없이 반복하고 말씀을 끊임없이 읽으라는 하나님의 뜻이 포함되어 있고요. 자, 굽이 이렇게 갈라졌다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아라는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담겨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캐나다에 살면서 토론토에서 1시간 반 정도 서쪽으로 가면 워털루 키치너 지역이 나옵니다. 거기 가면요, 여러분 초혼의 집 옛날에 그 미국 드라마 아시죠? 이렇게 시커먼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 또는 치마를 입고 다니는 사람들, 또는 멜빵 바지를 입고 나무 패는 미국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동네예요. 그 사람들은 옛날 그 옷 그대로 입고 지금도 살고 있어요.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오신 분들은 자신을 메노나이트라고 부르고요, 독일에서 오신 분들은 자신을 아미시라고 부릅니다. 그 사람들은요, 철저하게 세상 문화로부터 구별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붙잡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래서 철저하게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약간 지나친 면이 있지만 그들의 정신, 그들의 마음만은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셨죠. 우리 고린도후서 6장 14절, 그러므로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사귀며 빛과 어둠이 어찌 함께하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이 어찌 서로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의 문화로부터 세상의 문물로부터 우리에게 구별된 삶을 살아라 말씀했습니다. 자, 초대교회에도 음식 먹는 것 때문에 갑론을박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음식법, 율법, 할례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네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5장 29절, 첫째, 우상의 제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삼가라. 스스로 삼가면 잘 될지어다 라고 사도행전 15장 29절, 우상의 제물, 제사 음식, 피, 선짓국, 순대 이런 거, 피 많이 들어있는 거, 그 다음에 목매어 죽인 거, 그 다음에 음행, 네 가지를 철저하게 삼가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먹는 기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0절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린도전서 8장 13절 이렇게 하죠. 만일 음식이 형제로 하여금 실족하게 하면 나는 영원토록 고기를 먹지 않겠다. 무슨 말입니까? 주변 성도들은 찢어지게 가난해요. 고기 먹을 수 있는 그런 돈도 없어요. 근데 나만 맨날 고기를 먹는다. 근데 이것이 형제들에게 실족해 하는 요소가 된다 그러면, 형제들을 실족하게 하는 거라면 먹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하는 행동이 형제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우리가 늘 성경에서 말씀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먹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14장 6절입니다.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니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로다 말씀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먹어도 주를 위해서 먹는 겁니다. 내가 먹어서 힘이 나서 기도해야 된다면 먹으셔야 됩니다. 내가 먹어서 밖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드셔야 됩니다. 이제 나는 먹어도 주를 위하여 먹는 것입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 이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먹는 것도 하시고, 그 다음에 먹는 것이 사람들이 실족하게 한다 그러면 주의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우리 세심하신 하나님, 우리 신음소리까지도 들으시는 그 하나님, 정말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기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셔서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과 구별되어서 살게 도와주세요. 구별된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거룩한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삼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게 도와주십시오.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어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말씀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고 세상으로부터 분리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을 온전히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능히 인도하시고 우리 하나님 능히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분이 가져오신 기도 제목을 내려놓고 기도하시고 사랑하는 영혼들을 위해서 부모님, 형제자매, 자녀들, 배우자를 위해서 그들이 예수 믿고 거듭나고 변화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또 많은 기도 제목을 가져왔습니다. 문제와 어려움을 가져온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들이 해결받게 도와주십시오. 또 질병 때문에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곳에 계신 성도님들을 기억하셔서 우리 하나님 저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육체의 놀라운 치유를 허락하여 주셔서 고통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시고 힘들고 어렵지 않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치유하시고 우리 하나님 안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하신 하나님이시여, 또 우리 정말 많은 기도제목을 가져왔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기도하는 제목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능히 인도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부모님들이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피곤하지 않게 하시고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제목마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형제자매들을 축복하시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치유 강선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더욱더 깨끗해지고 온전해지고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온전한 예배 올려드리게 도와주시고 기도하는 제목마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는 일이 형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배우자를 축복하셔서 우리 배우자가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에 건강을 허락하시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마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기도로서 귀하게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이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십시오.